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토요일이라 잠깐 시간을 내서 왔습니다. 오늘은 너무나 가뭄이 져서 양수기를 설치하러 왔습니다. 양수기도 설치하고 전기가 들어와서 전기 배전판도 설치하고 양수기도 설치해서 밭으로 선을 이렇게 연결을 시켰습니다. 물도 잘 나오고 양수기도 잘 되는데 스프링클러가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. 새 것을 샀는데 물이 너무나 쫄쫄쫄쫄 나와 가지고 어, 내일 다시 와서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가뭄이 져서 밭에 물을 줘야 되는데 고장이 나서 지금 못 주고 있습니다. 이곳은 씨를 받아서 어, 산에 더덕 씨를 뿌리려고 만들어 놓은 더덕밭입니다. 풀도 없이 너무나 잘 자라서 씨를 많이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더덕이 잘 자랐습니다. 물은 너무나 잘 나오는데 음, 이 스프링클러가 고장이 난 것 같아요. 물이 쫄쫄쫄쫄 나와서 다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곳은 제가 직접 천연 거름을 만들려고 지으려고 나무를 껍질을 벗겨 놓은 거고요. 이제 여름이 돼서 그런지 온통 산이 다 우거져서 새파랗게 되어 있습니다. 물소리도 좋고 새소리와 공기가 너무 좋아서 나가기가 싫은데 음, 스프링클러도 다시 교체해야 되고 또 일터로 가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바로 나가 보겠습니다. 내일은 일요일이라 와서 전기 불도 설치하고 스프링클러도 다시 작업을 해서 사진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